오늘의 증도가 사구게를 한번 살펴봅니다. 역우치 역소애 공건지상 생신래. 어리석고 어리석어서 마치 어리석은 아이와도 같은 삶을 살았다. 빈 주먹 그리고 손가락 위에 무언가가 있다고 잘못 알아온 삶이요. 집지위월 왕시공 근경법중 허날괴. 손가락을 집착하여 달을 삼으니 그릇된 노력을 해왔고 육근과 육경의 법 가운데에서 헛되이 눈을 비비고 살아왔다. 어리석은 삶이란 뭐냐? 중생의 삶이죠. 업의 삶, 그림자의 삶을 실체로 여기고 온 거꾸로 된 생각이죠. 그것을 어리석다. 마치 아무것도 모르고 날뛰는 어린아이와도 같다. 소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한 모습은 뭐냐? 빈 주먹 속에 뭔가가 있는 줄로 착각을 해왔다. 지상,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 위에 뭔가가 있는 걸로 착각을 해왔다. 뭐예요? 수단을 목적으로 착각을 했다. 과정을 바로 성취로 착각을 했다. 그리고 그럴듯한 모습을 바로 그 모습 속에 항상 속아왔다. 그럴듯한 관념에 속아왔다. 이 말이죠. 스승의 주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꼭 쥐고 있다가 마지막까지 제자에게 안 가르쳐주고 꼭 쥐고 있다가 마지막 순간에야 이렇게 가르쳐주는 것. 스승의 주먹이라 그래요. 그런데 그게 뭐가 있을까요? 그런 거 없다. 부처님은 스승의 주먹 그런 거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왜? 있는 그대로에서 다 빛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묘하게 움직여서 이 중생의 업대로 쥐락펴락할 수 있는 그런 묘법은 세상에 없다.
시방에 있는 것은 뭐예요? 바로 부처님의 지혜와 공덕이 있죠. 있는 그 자리에서 꽃 피워낼 수 있는 공덕은 있을지언정 있는 그 자리를 마음대로 뒤집어서 우물딱조물딱 할 수 있는 그런 마법은 없다 이거죠. 그러한 능력을 가진 이들이 있는 것 같지요. 그죠? 파순이죠. 빠삐맛. 욕계의 가장 높은 데 있어가지고 부처님 보고도 나와 더불어 부귀영화를 누리자 이렇게 꼬드겼던 신이죠. 그런데 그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그 파순도 못하는 게 있었잖아요. 부처님이 물러가라 하고 동의하지 않으니까 부처님을 어쩔 수 없었던 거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런 것이 바로 빈 주먹입니다. 주먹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지만은 내가 응하지 않았을 때 그런 것은 없다. 그것을 우리는 있다라고 착각을 한다 이거죠. 그리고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 그죠? 저 기차를 타면은 천국을 갑니다 하고 기차표를 팝니다. 그런데 기차표 파는 사람은 기차를 타지 않아요. 그죠? 오로지 차표만 팔 뿐입니다. 그런데 차표 파는 이에게 뭔가가 꼭 있는 것 같은, 그죠? 기차를 타고 어디를 갔다 온 것과 같은 그런 환상을 가지는 거지요. 그것이 바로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 거기에 집착을 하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봐서 인연의 이치에 제대로 응하자. 그래서 인연법으로 드러낸 게 공이죠. 그런데 그 공을 알았다 해가지고 모든 인연법을 부정하고 인연법이 쓸데없다는 이런 사람들이 있죠. 공병이죠. 그죠? 손가락을 가지고 달로 착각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죠? 모든 것은 존재하는 것은 파장이고 없다. 이런 이제 양자역학을 발견해 내니까 그걸 가지고 응용과학에서 이리 쓰고 저리 쓰고 해서 그 없는 데에서 이루어진 인연의 힘을 제대로 잘 쓰는 수많은 학문들과 생활의 편리가 나왔지요. 그렇습니다. 부처님의 법은 있는 이 자리의 법을 바로 고가 없이 즐거움으로 쓰기 위함입니다. 마주한 사람과 평안한 법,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법입니다.
내 재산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헤아리지 못하면은 항상 남에 휩쓸려서 있는 내 재산마저 드러내지 못하고 쓰지 못하고 다 놓쳐버리게 된다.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리하여 손가락을 집착하여 달을 삼는 그런 노력을 해왔다. 또 하나는 뭐예요? 근경, 육근과 경, 대상, 육경이죠. 그 사이에서 헛되이 눈만 비벼왔다. 있는 것이 있는 그대로 안 보이니까 바로 눈을 비벼요. 눈을 비비면은 어떻게 되나요? 바로 헛것이 보이죠. 와, 이것이 진짜다. 이렇게 헛것에 대해 가지고 집착하는 거죠. 못 보던 것을 봤다 이거죠. 그래서 깨달았다고 합니다. 또 그걸 인가해 줍니다. 그런데 그 깨달았다고 하신 분들에게 여쭤봅니다. 그래서 지금 평안하세요? 그렇습니다. 안 평안한 것 같아요. 자기 깨달음을 인정해 달라고 이렇게 하고 자기가 최고다 하고 승부욕이 많이 설칩니다. 그래서 어쨌다는 거예요. 그죠? 그것으로서 세상을 다 안을 수 있는 평안, 아니 나와 마주하고 있는 이 사람을 평안하게 할 수 없는 깨달음인데 그게 무슨 깨달음이에요? 바로 근, 육경과 육근과 대상 사이에 눈을 비벼서 헛된 것을 본 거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안 보이는 것이 보였다고 바로 그것이 위대한 게 아니다. 이거죠. 귀에 솔깃한 말, 인식과 대상 사이의 문제죠. 그리고 눈에 홀리는 사연들, 그것이 과연 생각만큼 좋은 것일까요? 내 기대대로 이루어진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그냥 드러내고 이 자리에서 이롭고 이 자리에서 평안하게 드러내자. 무엇을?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공덕을, 내 지혜 공덕은 어디에 숨어 있지요? 내 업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업에서 거기서 한꺼풀을 벗기고 방향을 바꾸고 그래서 새로움을 드러냈을 때 이 자리의 공덕이 됩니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 아니라 바로 달이 되고 꼭 쥔 주먹이 아니라 활짝 편 이런 손바닥에 드러나는 있는 그대로의 진리입니다. 바로 그러한 진리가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지혜와 공덕과 그리고 복덕이 항상 가까이에서 빛나고 있는 것, 그것을 있는 그대로 지금 나의 업 속에서 새롭게 살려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길이고 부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불보살님들과 함께 합니다. 업을 쉬고 내려놓고 이렇게 바라보기도 합니다. 어리석고 어리석은 천방지축 날뛰는 어린이가 아닌 현명하고 똑똑하고 그리고 지혜 가득한 우리 불자의 삶입니다. 활짝 핀 있는 그대로 걸림없는 손, 그리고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 아닌 달 그대로를 가지고 바로 이 인식과 대상 사이에서 헛된 것을 만들어내지 않는, 헛된 꿈을 꾸지 않는, 과거로 도피하지도 않고 얽매이지도 않고 미래로 도피하지도 않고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지혜와 공덕의 삶입니다. 무량 공덕을 드러내는 큰 마음과 함께 큰 마음으로 살아가는 큰 지혜로 큰 복덕을 지금 이 자리에서 드러내는 오늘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